웃기고 재밌는 개인기가 많은 멤버는?
당연히 개인기 하면 재간둥이 승희가 아닐까요? <laughs>
아무래도 승희죠, 승희.
배 먹는 소리도 잘 내고요. <laughs> 부잣집 벨소리가. <laughs>
개인기가 엄청 많다고요. 맞나요?
아, 음, 배 먹는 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눈을 감고 들어주세요.
그럼 가장 궁금했던 게 있어요. 부잣집 벨소리. 부잣집 벨소리 뭐예요?
어, 부잣집 벨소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이거 굉장히 짧게 지나가니까요. 들어주세요. 음.